아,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우리 또 심연의 탑 어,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십팔 층과 십구 층을 안 했는데 이 두 층을 지금 바로 클리어를 한번 해볼 겁니다. 음, 십팔 층부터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심탑이 이제 생각보다 천천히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음, 이제 진짜 어려워지기 시작했고, 별도 별인데 일단 클리어가 이제 슬슬 안 되는 분들도 이제 나올 거고, 음, 아마 그렇게 될 건데. 마법평 두 마리네요. 음, 멜키를 한번 써볼까? 지원형은, 음, 지원형, 음, 그냥 뭐 카론 딜러 한 명만 해가지고 뚫어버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지? 음. 린이 좀 괜찮아 보이는데 마법평 세 마리 때, 음, 앞쪽이 더 세지니까 린이 지금 되나요? 린이 안되네. 어, 린이 안되네. 자, 고민을 한번 해볼까요? 음, 린이 안된다는 거지. 여포는 그 다음 판에 쓰면 왠지 좋을 것 같고, 느낌이 맞지? 느낌 딱 오잖아요. 딜러가 델론즈를 가야겠는데요? 델론즈로 가자. 델론즈를 가고 앞줄에서 키리엘과 우리 또 멜키르가 버텨주고, 음, 힐 뭐 필요하면은 힐 쓰고, 딱히 필요 없을 겁니다. 맞지? 무효화 면역에다가 음, 이걸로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아, 그리고 또, 음, 댓글도 한 번씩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지금 일단은 잠깐만요. 자, 첫 번째는 뭐 아무거나 쓰고, 두 번째는 관통 써야겠네. 두 번째 관통 써주고, 음, 오케이, 가자. 각 나왔네. 뭐가 나왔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음, 다 가봅시다. 일단 키리엘 방무 한번 먼저 써볼게요. 데미지 얼마나 나오는지 앞줄에서. 지금 멜키리의 버프는 못 받습니다. 어, 관통이 있네. 저게 있네. 이거 써야겠다. 음, 야, 한 마리 어디 갔냐? 어? 한 마리 없어진 것 같다. 뭐야? 원래 없나? 자, 숨결하면은 시간은 중요하지 않죠, 여러분들. 깨는 게 중요하니까. 레골러스 똥똥똥 좋구요. 자, 요게 또 센데 요거 한번 써볼까? 오등강탈 삼십 치고 굉장히 센 거예요. 어, 삼십 치고 진짜 센 거예요, 이 정도면. 힐 또 하고 있네. 때리고 싶다. 이거는 좀 약한데. 어, 세네. 자, 나머지는 이제 평타로. 힐이 지금 안 될 건데 아마. 힐이 안 되죠. 되네. 어, 쿨감이 붙어서 그런지 되네요.
자, 이거 썼고 이 라운드는 델론즈. 멜키르가 지금 이번에 제가 투입을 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진짜 좋아요. 진짜 좋은 영웅입니다. 이게 이 영웅이 아마도 좀 오래 가지 않을까 좀 그런 좀 생각을 해봐요. 아, 셉니다. 장난 아니네. 어, 장난 아니네. <laughs> 진짜 장난 아니네. 어, 나 이거 안 쓸라 그랬는데 어, 어쩔 수 없이 나갔고요. 통감하고 변신하고 때릴까? 뭐 아무거나 써도 되긴 한데 생각보다 아직 십팔 층까지는 뭐 그럭저럭 그렇게 어려우면 없네. 어? 자, 죽기 싫은데요. 이거 쓸게요. 그냥 죽기가 싫어. 어, 그냥 애들 죽기가 싫은데. 자, 이거 쓰고, 자, 요거 먼저 쓸게요. 델론즈 변신하고 바로 한번 써볼게요. 어차피 상대 뭐 좀 딜 좀 넣으면 어차피 힐하고 하니까. 다행히 여기가 뭐 큰 뭐 상태 이상 그런 게 없어가지고 좋아. 가자. 과연 잡을 수 있을지. 또 이게 또 이거 와, 델론즈 가, 갓델론즈. 자, 십팔 층 무난하게 클리어했네요. 음, 이번 시즌이 끝나면은 제가 불사를 뽑아서 불사 뽑는 영상도 또 준비를 할 텐데, 일단 십팔 층 클리어됐고 십구 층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또 뭐가 숨어 있을지. 일반 영웅 두 마리 삼 분 이내. 어, 삼 분 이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일반 영웅 두 마리. 일단은 여포로 일단 딜을 좀 넣는 게, 놓는 게 좋겠는데, 여포를 일에서 제가 놔둔 거지. 일반 영웅 두 마리. 치크 한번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소위를 넣을까? 어, 델, 데미지를 극대화시킬까? 지금 조금만 더 잡을, 어, 뭐가 없을까? 아, 근데 소위가 어차피 각성 스킬 또 있으니까 이렇게만 가보도록 할게요. 삼 분 이내에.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영웅 쓰고 힐을 할 거니까 이 삼 라운드, 이 라운드 힐하, 일, 이, 삼 라운드 다 힐하니까 빠르게 제거하고, 어, 어차피 쿨감도 있고 이걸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 세 개 먹어야 돼요. 삼 분 이내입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자, 카론을 일단 잡아야겠지? 카론만 일단 원샷 내면은 일 분 이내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아, 삼 분 이내. 일 분 이내래. 그렇지. 역시 가포입니다. 그냥 두, 두말할 필요가 없어. 가포는 그냥 그야말로 가포지. 자, 베인이 있었네. 아, 이거 씨. 자, 베인은 일단은 이걸로 제거할게요.
아, 소희도 딜이 또 엄청나지. 치명타 까비. 반격을 안 하냐 지크야. 그리고 또 여기서 또 말을 안 듣네. 자, 사십 초 지났고요. 그치. 쿨감 계속하고, 응, 소희. 자, 평타로 마무리합니다. 일 분이 일단은 지났고, 여기서는 이 라운드에 스킬 두 번 다 쓸 겁니다. 다 쓰고, 아, 혈풍 먼저 갈게요. 괜히 적토 썼다 카론 살아나면 골치 아프니까. 뭐야. 그렇지. 얘는 확정 맞기라서 안 죽네. 상당히 골치 아프네. 오, 셉니다. 심장 마무리. 소희도 은근히 세요 진짜로. 자, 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마지막 라운드 진입했고요. 뭐야 이거 산산조각. 안 죽지? 어, 한, 한 번, 한 번 정도 더 버틸 수 있을 겁니다. 여기도 힐이 있기 때문에 카린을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셉니다. 그냥 잡아주네. 자, 어둠의 화염, 음, 쓰면은 얘가 뭐 각성이 아니니까, 자, 요거 쓰고요. 자, 혈풍 갈겨주면 어떨까 싶은데, 소희랑 여포가 진짜 잘 맞아요. 소희 여포가 진짜 잘 맞고, 잘 맞는 애들이 조금 있어요. 음. 자, 혈풍 돌려주면은 어, 깔끔하게 마무리가 가능하죠. 이 분 십이 초, 삼 분 이내도 어, 별도 따고 클리어도 하고 일석이조. 자, 심탑 지금까지는 안 어려운데 이제 다음 층부터는 여러분들 하루에 한 층씩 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별도 획득하고 이십 층 왔다는 소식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